밥통 좋아 좋아. 아, 오늘 동네에 사위랑 딸이랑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이렇게 또 초대를 해, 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동네 주도락이랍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아, 이게 소꼬리표?
소꼬리 수육.
어, 소꼬리 수육입니다. 아, 이거는 또
굴, 뭐, 굴무침?
굴무침 전골인데 지금 무치진 않았습니다. 왜? 좀 맛있게 보이는 현상이 있으니까 일단 한 잔 먹겠습니다. 아,
굴무침 여기 싸 드시면 됩니다.
예, 아이고. 와, 쥐리 쥐리 그 아유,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주도락에. 일단 근데 제일 먼저 걱정되는 게 소꼬리뼈, 이걸 먼저 맛봐야 되지 않습니까? 꼬리가 꼬리꼬리합니다. 아, 제가 꼬리뼈를 다쳐가지고 영 아픈데 이걸 먹고 나면 꼬리뼈가 나을 것 같아요. 음, 일단 맛있는데 일단 또 소주 한 잔 먼저 먹고 난 뒤에 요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아 급합니다 마음이. 안주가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한번 싹 일단. 근데 이걸 섞어야 되는데 일단 제 부위만 일단 섞어 보겠습니다. 와, 뭐 땡초랑 마늘이랑 꽤 많네요. 근데 이거 실질적인 생굴입니다. 생굴, 생굴. 아, 생굴에 상추를 약간 살아나는데 너무 크니까 조금만 싸겠습니다. 어, 양념, 양념이 배이니까 생굴을 이렇게 얹어서. 음, 맛이 장난이 아닙니다. 보이긴 있는데 이게 각종 야채 양념이 다 배겨가지고 우리 굴맛이 아니고 우리 꿀맛이네요. 꿀맛. 아, 역시 여러분들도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그.